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것은 안전문화 공공 캠페인 스프린트입니다. 스프린트? 뭐라면서? 무시거라? 하실 수도 있는데, 스프린트란 어떤 문제를 짧은 시간 동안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문제의식부터 해결 방안까지 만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누가 만들었느냐? 도민들이 직접 기획, 구성, 실행까지 하셨습니다. 2023년 도민안전 이것만은 꼭 바꿉시다. 음주문화 개선을 주제로 캠페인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4가지 캠페인 안을 만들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안을 최종 선택해서 지난 7월 14일 2호 헬스장 일대에서 캠페인을 실행했습니다. 도민들이 기획하고 직접 실행하시니까 너무나 즐거워하셨고 현장 반응도 좋았습니다. 이번 스프린트에 참여하신 도민들은 이제 안전문화운동 캠페이너가 되신 겁니다. 하반기에는 스프린트 과정에서 만들어진 안을 바탕으로 추가 확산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직접 공공 캠페이너가 되어보신 것은 어떠세요?